안두인 그 상대는
내가 틀린 걸 여러분들이 그거 안 죽어서 신비화살 맞고 안 죽어서 그것도 있어. 그것도 좀 내 입장에선 가슴 아픈 일이긴 해.
어서 읽어보고 싶네요.
아, 기사였네. 나 약간 막연하게 이거 뭐지 이러고 있었어. 이거 그냥 써도 되는데 이 매치업에서는 줄여서 쓰는 게 나은 것 같은데.
우리는 다른 직업이 재밌는 게 아니라 전기의자가 더 재밌는 걸요.
예. 동전 빠진 거 좋아요. 나는 성서 바르는 줄 알았는데 지혜 축복이네. 요건 조금 까다롭긴 합니다.
우린 이 세계를 삼킬 것이다.
이거 아달의 수호자가 하나 더 있는 게 아니면 얘 잡기 쉽지 않거든요. 그쵸? 얘가 살면 무조건 이득을 볼 수 있는 구조고.
그들의 날개 아래 파멸이 도래한다. 그훈님께 피를.
자, 요러면 일단 요게 나왔기 때문에 이제 1, 2, 3 요거 다 갖춰줬고요. 상대 지금 얘도 여기 쳐야 되고요.
우린 이 세계를 삼킬 것이다.
플레이를 강요하는 게 되게 많죠. 그리고 얘는 그러면 이걸 정리할 수 있고. 그래서 요거 정리를 당해버리네. 그럴 수 있어. 근데 나는 핸드가 사실 거의 10장 있는 거나 마찬가지야, 이 상황이. 얘로 또 주문을 이렇게 찾아가지고 이걸로 주문을 손금보기로 또 줄여놓기 시작하면은
장신구의
괜찮네요. 나쁘지 않게 나왔어요. 기사한테 이거 개사기 같아. 기사가 그 성서 한번 써서 그 88 같은 거 나오면은 정리하기 되게 어려울 거란 말이야. 그쵸. 이거 승리 플랜 같은 경우에는 그냥 열받게 해서 나가게 만드는 거죠.
이런 열띤 수업은 정말 좋다니까요.
빗자루 빨리 빠졌어요, 상대.
먼저 써야 되나?
우린 이 세계를 삼킬 것이다.
뭐 요런 느낌? 뭔지 알겠지 대충. 이게 근거가 있는 게임이구나.
책모서리에 맞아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근거가 있죠. 있는데? 이거 있는데? 허허, 안 할 근거라니, 허이.
우린 이 세계를 삼킬 것이다. 그훈님께 피를, 그훈님께 피를.
주문이 필요하다고?
책모서리에 맞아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나 아니야! 어이, 멍청아!
이런 열띤 수업은 정말 좋다니까요.
우린 이 세계를 삼킬 것이다.
필요하다고?
그훈님께 피를.
그냥 다음 턴에 이거 쓰면 된 것 같은데?
어이, 멍청아!
아, 선보 데려온 게 나았나? 아, 미안합니다. Sorry. Sorry.
날아간다. 지금 이 순간 또한 나의 시간. 날아간다.
혼돈이 돌아왔다.
끝난 거라 생각 마라. 우린 이 세계를 삼킬 것이다. 그훈님께 피를.
그러네. 나도 이거 내고 할 수도 있네. 개꿀잼이겠는데?
어이, 멍청아! 샤트라스는 굳건히 버텨낼 겁니다.
재밌겠다. 나 다음 턴 개재밌겠다. 상대 핸드 다 쓸 수도 있겠는데? 뭐냐 이거?
어이, 멍청아!
야, 벌써 설레. 어떡하냐. 나 벌써 두근두근.
생모술에 맞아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우린 이 세계를 삼킬 것이다. 그훈님께 피를. 너의 생각을 보여봐라.
킬각은 중요한 게 아니야.
그훈님께 피를.
일단 이러면 킬각이야. 얘 draw 한 장으로 이거 어떻게 막을 건데. 끝났잖아. 그냥 즐기면 돼요, 님들아. 응? 상관이 없어. 멘탈 킬각. 어? Your mental breaker.
선택의 시간이군.
오케이. 언제 나가? 와, 기사 주문을 발견하면 이게 막혀? 맞아?
네가 승리했고 전투는 끝났다.
아, 수고. 안녕.
In this dream forever. Just in this dream forever. Just forever. Just.